안녕하세요. OKX 코선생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이용하는 OKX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받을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거래하면서 수수료가 은근 많이 나가다 보니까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이 선물 거래의 수수료를 다시 페이백해주는 플랫폼을 쓰게 되었더니 지금은 수수료 부담이 훨씬 사라졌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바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인 테더맥스입니다. 국내 최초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도입한 곳인데요. 코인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수수료 폭탄 맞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수수료 할인은 꼭 받아야 됩니다. 페이백 안 받는 사람들은 그냥 돈을 버리는 거죠. 이 테더맥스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국내에 처음으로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하더라고요. 현재 간단한 검색만 해도 정말 많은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기꾼들이 많다 보니 어디를 믿어야 될지 고민이 참 컸었습니다. 테더맥스 플랫폼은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체결해서 더욱 신뢰가 갔습니다. 다른 여러 플랫폼들을 살펴봤을 때 이렇게 공식 계약이나 검증된 사실들을 확인하기 어렵더라고요. 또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유저들이 이만 삼천 명이 넘는다고 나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테더맥스는 여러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 테더맥스 이용하면 이 거래소들 모두 수수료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거래소마다 혜택이 다 다른데 최근에 새로 오픈된 블루핀 거래소는 백 퍼센트 페이백을 해준다고 하니 이용할 만한 메리트가 있죠. 이 거래소들 중에서도 마음에 드는 거래소를 클릭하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여기서 더 자세하게 혜택에 대한 설명도 읽어보시고요. 테더맥스를 통해서 OKX 가입하고 거래할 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받게 돼서 그냥 테더맥스 referral이 적용된 계정 하나만 만들어주면 OKX 거래소의 브이아이피 투 등급의 혜택을 바로 누릴 수 있는 거더라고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서 가이드 따라서 가입하시고요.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아니요 눌러서 가입 페이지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거래소에서 거래하시면 얼마나 수수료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지 예상 금액을 미리 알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하면 됩니다. 테스트는 아주 간단한데 네 가지 거래 성향에 관한 질문에 답변만 해주시면 여러분이 입력한 거래 성향을 분석해서 월평균 페이백 금액을 예상으로 알려주는 거죠. 예상이라도 사실 결과가 매우 정확한 편입니다. 테스트 시작하시면 일단 여러분이 사용하는 거래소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선물 거래할 때는 사용하는 레버리지를 입력하시고 다음엔 거래소에 보유하고 있는 총 시드를 입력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루에 얼마나 거래하는지 거래 빈도수를 선택하시면 빠르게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가입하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보이는 검색창에다가 가입한 거래소로 설정하시고 가입한 유아이디 계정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이건 제 계정으로 들어온 화면인데요. 여기서 보이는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환급받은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앞으로 페이백 신청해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여러분도 여기서 페이백 금액 확인하시고 페이백 신청하시면 됩니다. 테더맥스 회원이시면 남은 페이백이 오십 달러 이상부터 가능하고요. 회원이 아니라면 백 달러 이상부터가 출금하기 눌러서 환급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매하면서 가장 큰 고민인 수수료, 이제 없어지셨나요? 오늘 설명해드린 테더맥스를 활용해서 수수료 부담을 최소화하시고 많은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